SPC삼립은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기타 식품 제조업체입니다. SPC삼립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칠만 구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대비 약 마이너스 팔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구만 팔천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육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천팔백팔십팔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SPC삼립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일 점 오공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천육십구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오천구백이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사천팔백삼십삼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가장 많은 삼천이십칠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가장 많은 이천백오십삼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구오 퍼센트에서 변화가 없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약 삼 점 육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약 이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백십사 점 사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육백육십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오백육십구억 대비 약 십육 점 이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사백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삼백칠십육억 대비 약 칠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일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에스피씨삼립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육 점 팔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구 점 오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이 점 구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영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구 점 삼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삼 점 삼일 퍼센트, 알오이는 십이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에스피씨삼립의 시가총액은 육천팔백십육억 구천백칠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삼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오십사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이조 구천사백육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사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삼십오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육백육십일억 칠천칠백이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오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칠십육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 순이익은 사백사억 칠천백팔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삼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십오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에스피씨삼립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이만 칠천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만 구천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만 원에서 십만 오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칠만 오천팔백 원에서 칠만 구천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